안녕하세요. 해뜬TV입니다. 오늘은 목동 경전철 완공 시 최대의 수혜를 보게 될 지역인 대규모 재건축 단지로 각광을 받고 있는 양천구 신월시영 아파트에 나와봤습니다. 위치는 서울시 양천구 신월로 99번지 1원이며 1988년 준공된 34년차 아파트이며 17평, 21평, 24평 3개 타입 중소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17평의 대지지분은 약 12.6평, 21평의 대지지분은 약 14.8평, 24평의 대지지분은 17.4평으로 그 중에서도 특히 21평의 대지지분은 무려 15평 가까이 되는 매우 우수한 단지입니다. 세대수는 20개 동 2256세대의 대단지이며 최고층수는 12층, 용적률은 132%, 건폐율은 12%에 불과해 동간거리도 넓고 쾌적한 단지가 특징이며 지하주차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동간거리가 워낙 넓어 주차도 양호한 편이었으며 열병합 지역 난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신월 시영 아파트의 키워드는 여러가지가 있는데요. 2000세대가 넘는 대단지, 국내에서 보기 힘든 중앙대공원, 고도 제한, 비행기 소음 등등 기존 키워드에 이제는 신월 시영 아파트 대단지 재건축이라는 키워드와 역세권 시영 아파트라는 키워드가 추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월 시영 아파트의 재건축 진행 상황을 살펴보면 지난해 말 예비 안전진단 통과 후 약 1년 만인 지난 5월에 조건부 1차 안전진단을 통과한 상태이며 용적률 132%와 건폐율 12%의 사업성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단지이기는 하지만 신월동 일대는 김포공항과 가까워 고도 제한이 있어 용도지역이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재건축 시 용적률은 최고 250%로 제한되는 것이 단점이기도 합니다. 신월시영 아파트의 입지는 서울시 소유인 아파트 중앙에 전체 면적의 약 3분의 1 정도의 엄청나게 큰 중앙 대공원을 중심으로 정문에서부터 오른쪽 방향으로 1동부터 시작해 반시계 방향으로 20동까지 위치해 있으며 학구는 강월초등학교를 품은 초품아 단지이며 단지 인근의 양천중학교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초학세권이며 목동 학원가를 셔틀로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파트 중앙에 위치한 대공원 산책로입니다. 보시기에도 정말 멋진 산책로인 것 같죠? 녹지가 워낙 풍부하고 나무의 종류도 많아 산책하기에 천연의 장소였으며 촬영하는 내내 덥다거나 지루함이 전혀 없었고 산책로도 깔끔하게 조성되어 있어 자연 상태의 공원을 마음껏 이용할 수 있어 아이들과 산책하기에 정말 좋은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또한 단지 뒤편으로는 지양산이 위치해 있어 풍부한 녹지가 일품으로 가벼운 등산하기에 최고의 장소로 양천구에서도 가장 쾌적한 단지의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시영아파트는 아파트 입주민들의 최고의 혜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주변의 개발 호재로는 신월 7단지 재개발, 서부트럭터미널 복합개발, 목동선 개발까지 완료된다면 향후 가격이 오를 일만 남은 신월 시영아파트입니다. 교통은 단지 인근에 남부순환로가 위치해 있고 경인고속도로 신월 IC를 이용해 인천과 여의도 접근성이 매우 우수하며 향후 목동 경전철이 시영아파트 인근에 역사가 들어서게 될 예정으로 신월 7동 일대 주민들의 오랜 숙원이 해결될 것으로 보이며 목동선을 이용해 당산역까지 바로 갈 수 있어서 획기적인 교통망이 될 것으로 보이며 경전철 개통 시 목동선 초역세권으로 신월 시영아파트는 또 한 번의 가격 상승이 예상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시세는 24평 기준 최근에 8억 1천만 원에 거래가 됐으며 인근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가 10억에서 17억까지로 형성되어 있는 것을 감안하면 신월 시영아파트는 너무나도 저평가되어 있다는 판단이며 향후 신월동 주변의 여러 개발과 함께 시영아파트의 재건축이 완료되면 대단지에 중앙대공원을 품고 있는 초공세권에 목동 경전철 개통 시 초역세권에 강월초와 양천중을 품고 있는 초학세권의 프리미엄을 자랑하는 신월 시영아파트의 미래가치가 어느 정도로 형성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 서울 서남부권의 대단지 재건축 유망지역으로 많은 관심 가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